오늘은 2021년 22년 첫 번째 심마니 산행입니다. 약 700고지 정도 되는 고지를 올라왔는데, 오늘 사실 지금 해가 다 떨어져가는 시간 다 됐는데, 사실 오늘 작은 거, 아주 작은 것은 봤지만, 사구는 이런 것들은 하나도 보지 못해서 약간 힘이 빠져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하루 종일 새벽부터 사실은 했는데, 그래도 좀 한 개는 발견해야 힘이 나는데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주변에 어디가 산삼이 있을까요? 심봤다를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, 네, 어디 있을까요? 예, 이게 뭐 오갈피가 때로는 늘 헷갈리게 할 때가 많습니다. 예, 한번 찾아보십시오. 어디 있는가? 보입니까? 자, 오! 아, 아니네. 오, 오! 어디 있나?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이 낭떠러지도 옆에 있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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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는 것 같네. 요! 이거 보세요, 여기 보세요. 예, 심봤다입니다. 심봤다. 아, 여기 사구가 있습니다. 사구가. 예, 너무 반갑네요. 사구. 올해 들어 첫 심산에 와서 처음으로 만난, 하루 종일 한 7, 8시간을 돌아서 처음으로 만난 사구입니다. 예, 이제 제가 한번 심을 채취해 보겠습니다. 딸도 올라와 있네요. 4구산삼 좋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심을 채취해 보겠습니다. 예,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. 네. 493. 예. 제가 이거 영상 이거 혼자 찍고 하는 건 좀 익숙해 있지 않아서 힘들지만 아무튼 493을 만나서 이렇게 일단 제가 심을 채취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산삼아 사랑해. 정말 좋은 기운, 올해도 좋은 산삼 또 좋은 친구들 만날 수 있도록 해줘.